여러분, 여기는 여기는 지금 야구가 끝나고 지금 오늘 야구는 저희 팀이 되네요. 아, 야구가 보통 두 시간 십 분, 두 시간 반 정도 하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야구가 끝나자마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지금, 지금 비를 맞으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오늘 경기는 저희가 십구 대 십사로 졌습니다. 졌고 오늘 저는 사 타수 삼 안타, 네, 사 타수 삼 안타 쳤습니다. 지금. 예, 예. 믿기지가 않으시죠, 여러분? 몸이 지금 이게 백 킬로미터 넘게 나가는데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. 오늘. 오늘 뭐 제가 잘 쳤네요. 예, 예. 비가 와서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